Oh, how many?
I have 12.
Wow.
Scout.
Looks beautiful.
Scout. Thank you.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맛있는 매운탕을 끓여보려고 하는데, 이 생선은 저희 아들이 바다 낚시 가서 잡아온, 제가 보기에는 이게 우럭인 것 같아요. 이거 맛있잖아요. 우럭으로 매운탕 끓이면. 근데 이게 이렇게 봐서 그렇지 이게 큰 거 한 마리예요. 근데 뼈 같은 거를 다 제거해 가지고 왔더라고요. 필렛으로. 우리는 머리가 있어야 되는데 머리를 버렸어. 그래서 나한테 혼났지. <laughs> 자, 이걸 가지고 오늘 매운탕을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는 매운탕에 빠지면 안 되는 무. 자, 여기에 물을 1리터 준비했어요. 1리터면 500ml 생수 2병 준비해. 물을 넣고 익혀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물을 넣고 물과 물을 넣고 끓어오를 때까지만 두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끓어오르면 아까 준비한 생선을 넣어줄게요. 자, 생선이 끓고 있는 동안에 양념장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양념장은 이게 작년에 청양고추 심어놨던 거를 다 따서 말려놓은 건데, 이 빨간 고추를 3개 넣고, 그리고 여기에 양파 3분의 2, 하나 중에서 3분의 2 넣고 물 조금 넣고 갈아줄게요. 이제 갈아 놓은 거를 체에다 넣고 걸러줄게요. 이렇게 물 좀 넣고, 아이고, 물 좀 넣고 여기다 해서, 이 정도 된 거는 아까워하지 마시고 버리세요. 자, 여기 생선이 끓고 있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하얗게 뜬 거, 껍질도 없고 그래서 별로 없지만 이런 거 마저 건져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고춧가루 4개, 매운 거 싫으신 분은 3개만 넣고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요. 마늘, 한 스푼, 생강청에서 생강하고 생강물이랑 같이 건져서 반 스푼 정도. 자, 이렇게 넣고 된장 반 스푼, 된장, 혼다시 아시죠? 혼다시가 뭘로 만드는 거냐면 가다랑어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생선 요리할 때는 혼다시를 넣으면 좋은데 많이 넣지 말고 한 반에 반 스푼? 반에 반에 반 스푼? 조금 넣어주고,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후추 약간. 여기에 마지막으로 청주나 소주를 3스푼. 저는 청주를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양념장. 여기 잘 끓고 있는 생선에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저는 조금 남겼어요. 어쩔지 몰라서. 자, 이렇게 해서 아이, 다 넣어야 되겠다. 다 넣을게요. 물이 많아가지고 좀 다 넣을게요. 자, 이렇게 넣고 뚜껑을 덮고 한 5분 정도 끓여줄게요. 자, 그 사이에 들어갈 야채를 좀 준비했어요. 그냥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호박, 그 다음에 콩나물 약간, 파 한 두 뿌리 정도, 한 요만큼. 그 다음에 아까 <clears throat> 양파에서 하나로 3분의 2는 갈았고 나머지를 썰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청양고추 한두 개 썰었어요. 이제 요거를 집어넣겠습니다. 요거를 파 넣고 호박 넣고 양파 넣고.
청양고추 넣고 콩나물은 좀 이따 넣을게요. 여기에 냉장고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알, 그냥 알이 있어가지고 알도 넣고, 바지락 조갯살도 몇 개 넣을게요. 안 넣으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저 끓일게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맛있어? 오, 맛있다. 자, 마지막으로 콩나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미나리, 쑥갓 이런 거 있으신 분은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끓여주고 끝낼게요. 매운탕 끝! 자,
오, 엄청난데?
맛있어? 아씨, 보자.
알도 들어갔어?
알 냉장고에 굴러다니던 거 집어넣었어.
오, 그래서 이렇게 맛이 깊은 맛이 있네 또.
그래?
음. 소주 각인데 완전히.
맛있다. 소리가 절로 나오네. 맛있어가지고. 생선 먹어봐. 응?
음?
괜찮아?
어, 어, 장난 아닌데 이거?
국물이 예술이다.
음.
배불러. <laughs> 너무 배불러.
어,
네, 다 먹었네. 한 냄비 다 먹었습니다. 매운탕 끓일 때 알을 넣는다?
음,
알은 필수로 넣는데 많이 넣지 말고.
음.
그럼 알탕이 되니까 한 2개 정도 넣는 걸로. 그러면 국물 맛이 훨씬 좋습니다.
식사 끝! 클리어. 오랜만에 날씨가 엄청 좋다. 그래서 일광욕을 하고. 토비야, 토비야, 좋아? 어? 좋아? 토비? 좋아? 짠! 이것이 무엇이냐? 오레가노. 오레가노인데 엄청 잘 자라. 이거 조그만 화분 하나 사다가 쓸 만큼 쓰고 나머지 아까워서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오레가노 대박이죠. 냄새 좋아. 이거가 여기 다른 나무들을 침범해서 좀 오늘 좀 잘라주고 이파리 수거해서 좀 말려 놓으려고요. 오레가노 수확 씻어서 말리겠습니다. 자, 오레가노를 이파리만 따서 세척하고 있습니다. 제일 낮은 온도로 말리겠습니다. 낮은 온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눠 먹어요.
Damn. Yeah.